3강 다항식의 나눗셈 첫 번째 시간으로 기본 원리부터 한번 알아보자고요. 먼저 다항식을 한번 나눠볼게요. 자, fx라는 큰 다항식이 있어. 고차식이야. 얘를 gx로 나눴어. 그럼 몫이 있을 거고 거기에 걸맞는 뭐가 있겠어? 나머지가 있겠죠. 근데 얘를 식을 만들어 보니까 뭐 이꼴 는 뭐가 됐어? 등식이죠. 등식에는 방정식과 항등식이 있는데 그 중에 다항식의 나눗셈은 뭐다? 항등식이란 얘기예요. 자, 요 식이 뭐다? 항등식이란 얘기예요. 그럼 항등식에는 근구하는 얘기 안 나오죠. 왜? 그는 뭐니까? 모든 실수가 다 돼. 그러니까 근구하는 얘기는 안 낼 거야. 그럼 결국 이 항등에서 물어보는 거 뭘 물어보겠어요? 계수 구하는 거 물어보겠죠. 그럼 계수는 도대체 누구의 계수겠어? 이 네 개 중에 계수를 구하는 거 누구의 계수 구하냐면 우리 나머지의 계수 아니면 뭐다? 나머지의 계수 아니면 뭘 거다? Fx의 계수야. 대부분 나머지의 계수예요. 그 나머지의 계수를 구한다는 얘기는 결국 나머지를 구한다는 얘기야. 또는 fx를 구하는 거야. 자, 그럼 나는 야, 이거 qx를 구하고 싶다. 그럼 qx를 구할 때는 지금 배우는 항등식으로 구하는 게 직접 나눠야 돼. 직접 fx를 gx로 나눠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qx를 구할 수 있어. Qx는 직접 나눠야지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얘가 항등식이라는 걸 이용해서 내가 항등식이 갖고 있는 미정계수법으로 계수를 구할 때는 fx나 뭘 구할 수 있다? Rx를 구할 수 있다. 알아야 되겠죠. 자, 그럼 대부분의 rx일 거다. 그럼 rx를 구한다는 얘기는 자, 잘 보세요. 얘가 우리 다항식 배웠어. 즉 n차야. 그러니까 얘는 뭐를 알아야 돼? 차수도 알아야 되고 뭘 알아야 돼? 차수. 첫 번째는 차수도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뭐를 알아야 돼? 계수를 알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차수는 누구에 의해서 결정나느냐? gx에서 결정나는 거야. Gx가 n차로 나누면 얘는 최대가 어디까지 가? n-1차까지 가는 거야. 얘를 예를 들어서 얘를 3차로 나눴어. 그럼 얘는 몇 차다? 2차, 1차, 상수.
이 세 가지가 다 가능한 거야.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75를 4로 나눴다. 그럼 4로 나누면 나머지는 뭐가 될 수 있는 거야? 나를 보면 알겠지만 나 뭐가 될 수 있는 거야? 얘가 될 수 있는 어떤 수를 4로 나눠서 나머지 0, 1, 2, 3밖에 안 돼. 3도 될 수 있어. 그러니까 3차를 3차로 나누면 가장 큰 게 2차까지 될 수 있어요. 4로 나눌 때 3까지 될 수 있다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최대 2차, 1차 상수까지 될 수 있어. 3차로 나누면. 그러면 n차로 나누면 뭐가 될 수 있다? 최대 n-1차, n-2차 이렇게까지 다 될 수 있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 차수가 정해졌어. 그럼 계수는 뭐 하는 거야? 이제 항등식의 특징인 미정계수법으로 구하면 되는 거야. 됐죠? 자, 그럼 지우고 정리해가면서 가볼게요. 자, 이와 같은 항등식에서 내가 원하는 건 대부분 나머지다. 그럼 나머지를 구하려면 두 가지를 알아야 된다. 뭘 구해야 된다? 차수를 구해야 되고 플러스 뭐를 해야 된다? 중요한 그 차수에 맞는 계수를 구해야 된다. 자, 계수를 구할 때 미정계수법을 쓰는데, 자, 미정계수법 몇 가지가, 두 가지가 있죠. 수치대입법과 뭐다? 계수비교법이 있죠. 수치대입법을 쓸 건지 계수비교법을 쓸 건지는 gx가 갖고 있는 특징에 의해서 결정나는 거야. Gx가 인수분해가 되더라. 숫자로 바꿀 수 있더라. 그럼 수치대입법 쓸 수 있어. Gx가 인수분해가 안 되더라. 무조건 뭐 써야 된다? 계수비교법 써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정리가 됐어요? 됐죠? 그러니까 gx가 결정나는 순간 나머지에 뭐가 결정나? 차수가 결정나고, gx가 인수분해 여부가 인수분해에 의해서 계수를 구할 때 수치대입법을 쓸 건지 계수비교법을 쓸 건지 뭐 할 수 있다? 결정을 할 수 있다. 인수분해가 되면 수치대입법이 가능하다. 인수분해가 안 돼. 안 되면 무조건 계수비교법. 인수분해가 되더라도 계수비교법을 쓸 수 있어요. 이게 나머지 다항식의 나눗셈의 기본 원리야. 그러면 자, 잘 보세요. 일단 크게 우리 한번 정리를 하고 가자고요. 자, 기본 원리 제가 설명했어. 그때 설명했어요. 기본 원리는 gx에 의해서 얘 뭐가 결정나? 차수가 결정나고, 얘 인수분해 여부에 의해서 계수 구할 때 수치대입법을 쓸 건지 계수비교법을 쓸 건지가 결정이 난다. 이게 기본 원리예요. 그럼 이제 기본 원리를 배웠으면 여기에 뭐가 오느냐에 따라서 이제 틀려. 여기에 뭐가 왔을 때 기본 원리를 이제 배운 다음에 여기에 1차식이 왔을 때, 2차식이 왔을 때, n차식이 왔을 때 풀이법을 또 각 부분에 대해서 배워야 되겠죠. 근데 이번 강은 뭐만 배운다?
기본 원리. 기본 원리란 건 별것도 없다. 얘 정하는 순간 얘 뭐 결정? 차수를 결정하고 얘 인수분해 여부에 의해서 수치대입법 쓸 건지 계수비교법을 쓸 건지 있죠. 요 틀을 배우면 여기가 1차 올 때, 2차 올 때, n차 올 때는 요 틀 갖고 예쁘게 정리하면 돼요. 그럼 이제 기본 원리니까 여기에 의해서 여기에 뭘 결정해? 차수 결정하고 계수는 인수분해 여부로 다 있죠. 결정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래서 이제 문제로 가볼게요. 자, 기본 문제. 자, 기본 문제 보시면 첫 번째 문제 보세요. 자, 첫 번째 문제랑 두 번째 문제가 똑같아. 똑같은데 차이가 뭐나? 수치대입법과 뭐다? 계수비교법으로 구하는 방법이요. 그럼 가볼까요? 자, 항등식부터 세워야 되겠지. 얘를 뭐로 나눴어요? 얘를 뭐로 나눴어? 2차식으로 나눴어. 그럼 항등식을 세워보면 얘를 뭐로 나눴어? 나누기 2차식으로 나눴어. 그럼 몫이 있을 거고, 자, 2차식으로 나누면 최대 몇 차까지 갈 수 있어? 2차니까 1차까지 갈 수 있는 거야. 만약에 A가 0이면 상수로 가는 거예요. 자, 항등식을 세웠어, 안 세웠어? 세웠어요. 그럼 세웠으면 벌써 여기에 뭘 결정해서 여기에 차수를 세웠어. 차수를 결정을 했죠. 뭐에 의해서? 얘에 의해서. 얘가 몇 차니까? 2차니까. 얘는 최대 1차까지 갈 거다. 그럼 나는 이제 뭐만 구하면 끝이야? A와 B 계수만 구하면 되겠네. 계수 여부는 얘가 인수분해 같아. 수치대입법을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야. 얘는 수치대입법을 사용할 수 있다. 그럼 수치대입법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냐? 식을 만드는 게 숫자를 뭐 대입해? X 대신 2라고 2를 대입하면 나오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 이 항등식에다가 x 대신 1 넣었어. 1 넣어보세요. 1 넣어봐. 1의 3승 1 넣어보세요. 2 곱하기 1의 2승 1 넣어보세요. 1 더하기 2. 1 넣어보세요. 싹 없어지지. 1 넣어보세요. A 플러스 B. 그래서 예쁘게 정리해서 A 플러스 B는 3 나왔어. 식 하나 떴죠. 이번에 2를 넣어보세요. 딱 2 넣으니까 2의 3승에 2. 2 곱하기 2의 2승. 2 더하기 3. 2 넣어보세요. 싹 없어지죠. 어때? 2 넣으면 되겠지. 2A 플러스 B. 그죠? 정리했어. 정리하니까 얼마? 5네. 없어졌으니까. 그죠? 식 두 개 나왔네. 자, 그럼 빼봐. A는 얼마? 2. A가 2면 B는 얼마? 1이네. 오, 그래서 나머지를 구한 거야. 나머지는 몇 x였다 쳐놓으니까 몇 x? 2x 플러스 1이 된다. 나머지예요.
됐죠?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오, 얘가 2차니까 얘는 최대 몇 차까지 갈 거다. 이렇게 뭘 수 있어? 1차까지 갈 거다. 최대 1차다. 그럼 차수가 결정났으니까 여기 나오는 A와 B의 뭐다? 계수만 구하면 될 거 아니야. 인수분해가 되네. 수치대입법이 가능했던 거야. 그러면 똑같은 문제를 이번에는 두 번째로 가볼게요. 계수비교법으로 가볼게요. 자, 이 식을 뭐로 나눴어? 얘로 나눴죠. 그럼 똑같이 항등식이 뜰 거야. 그럼 계수비교법은 뭐냐? 자, 잘 보세요. 수치대입법도 어차피 내가 여기다 뭐 대입했어? 여기다 1 아니면 2를 대입했어. 즉 1을 2 대입하면 얘가 0이라는 얘기야. 계수비법은 얘가 0이라는 전제 조건 하에 0이요. 그럼 얼마? X제곱 빼기 3x 플러스 2가 0이라고 쓰는 순간 중요한 게 떴네. 얘가 다 없어져. 여기 몇 차? 1차가 됐어. 계수를 비교하려면 우변이 1차니까 얘도 몇 차로 만들어야 돼? 1차로 만들어야 돼. 누굴 이용해서? 얘를 이용해서 만든 거야. 그럼 얘 1차로 끄잡아내면 되는 거야. x제곱은 그럼 어떻게 되고 넘어가 봐요. 3x 빼기를 여기다 대입을 해. 대입을 해갖고 1차로 끄잡아내리는 거야. 이해가요? 별것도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보세요. 왜? 숫자를 대입할 때 1이나 2를 대입한다는 얘기는 얘를 0으로 만드는 거야. 얘를 없애는 거야. 얘 마찬가지야. 얘가 0이라고 하는 거 없어진 거야. 그럼 얘가 1차면 얘도 1차로 가야 되겠네. 나한테는 이 식을 이용해서 1차로 끄잡아내리면 되는 거야. 그래서 좌변식을 이걸 이용해서 끄잡아내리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x제곱은 3-2였다 쳐넣어. 1차로. 자, 맨 먼저 x 곱하기 x제곱 해갖고 여기다 넣었어. 예쁘게 정리해서 또 넣어. 아직까지 2차잖아. 그죠? 또 넣어. 또 넣으니까 여기다 넣어보세요. 넣어보니까 2x 빼기 1이야. 그러니까 결국엔 얘를 1차까지 끄잡으니까 2x, 2x 플러스 1이죠. 이쪽에는 얘만 남았잖아. ax 플러스 b네. 나머지를 내가 ax 플러스 b라고 나왔으니까 나머지는 얘네. 오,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죠. 자, 중요한 게 얘예요. 계수비교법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걸 알아야 돼. 이걸 알아야지 다항식의 나눗셈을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인수분해 되는 경우는 수치대입법도 가능하더라. 인수분해 안 되는 경우 있죠. 인수분해 아예 안 돼. 안 되는 경우는 오로지 계수비교법 되고 인수분해 되는 경우도 계수비교법 가능하더라는 얘기예요. 됐죠? 이걸 알아야 되는 거야. 지금 그러면 다시 한번 올라가갖고 정리를 한번 해보자고요. 자, 다항식이 있어. 고차식을 내가 gx로 나눴어. 그럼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다. 자, 몫을 구한다. 이 미정계수 바꾸면 안 돼. 몫을 구하려면 뭐 한다? 직접 나눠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몫을 구하는 게 아니야. 그 다항식의 나눗셈 얘가 항등식일 때 구하는 거는 뭐다? 대부분 뭐다? 나머지고 그렇지 않으면 fx를 구한다. 나머지를 주어주면 fx 구하는 거야. 됐어요? 그때 이 gx에 의해서 얘 차수가 결정난다. 얘가 예를 들어서 n차다. 그럼 얘는 뭐로 논다? n-1차로 논다. 최대가 n-1차까지 간다. 됐어요? 안 됐죠? 그 다음에 이 n-1차에 뭐가 있겠어? 계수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이 계수는 수치대입법과 계수비교법 쓰는데 인수분해가 얘가 gx가 인수분해가 되면 수치대입법도 가능하더라. 인수분해가 안 되면 오로지 계수비교법만 써야 되더라. 근의 공식 나왔고 그 공부 갖고 못 구해요. 됐어요? 안 됐어요? 됐죠? 이게 바로 기본 원리예요. 즉 수치대입법을 쓸 건지 계수비교법을 쓸 건지를 정해 나가는 과정, 얘가 바로 뭐다? 기본 원리야. 그럼 여기에 이제 다음 강서부터는 여기에 1차가 오느냐 2차가 오느냐 n차가 오느냐 얘 따라서 이제 수치대입법, 계수비교법을 자유자재로 쓰고 특이한 애들은 없는가 확인 작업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다음 강 1차, 2차, 3차에서 1차 강의에서 뵙겠습니다.